광주시장님 보고 계십니까? 박지원의원님, 광주 시민들이 그리고 전라도민들이 윤석열 대통령 석방하라, 탄핵을 반대한다, 그 목소리 위해서 이렇게 많이 모인 광주 시민과 국민들의 모습이 보이십니까? 지난주 동대구역보다 더 많이 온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동대구역 경찰 추산으로 5만 2천 명 왔다고 하는데 오늘은 스크린을 그때보다 2배 늘려서 지금 3개를 설치했다고 하는데 보다시피 너무 많이 왔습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무리 오지 말라고 해도 이러한 민주화와 대한민국을 살리겠다는 광주 시민들의 열정을 강제로 꺾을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방금 여기 올라서자마자 짧게나마 기도했습니다. 대한민국 희망이 있다. 대한민국 다시 살아나겠다. 윤석열 대통령 다시 일어나겠다. 그 희망의 주인공이 이 자리에 모이신 광주의 시민 외에도 전국에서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이 그 대한민국의 희망, 윤석열 대통령의 희망, 그 주인공이십니다.